안녕하세요, 서경입니다. 가격 변화선 차트에 대해서 복기를 해 보겠습니다. 오전장에 급등을 하고 밑꼬리를 만들고 가격이 낮았습니다. 가격이 변화를 일으키면서 선이 나타났고요. 여긴 지지대 역할을 했고요. 여긴 저항대 역할을 했습니다. 항상 가격 변화가 일어나면은 선들이 자기 가격대를 깨기 전까지는 이렇게 선이 쭉 이어져 나갑니다. 여기 이 부분도요. 자기 가격을 위로 상승하면서 돌파를 했으면은 선이 바뀌었을 겁니다. 하락을 하면서 밑으로 저항대 역할의 가격 변화선이 나타났습니다. 자기 가격대를 깨면은 이렇게 점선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횡보를 하면 지지를 하고요. 네, 여기는 떨어졌다가 급등을 하면서 지지대를 형성했습니다. 차트를 자주 접하셔서 좋은 수익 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